깃티라는 이름은 모퉁이를 뜻하는 경남 방언 기티에서 도출하였습니다. 장소의 이름을 지역적 맥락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짓고자 했는데 어, 경주 지역 전체를 봐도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황리단길에서는 조금 떨어져 있는 모퉁이 지역이기도 하고 어, 좁은 맥락에서 봤을 때 기티는 삼각형 대지 형상을 띠는 모퉁이 땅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기티라는 단어를 어, 장소의 이름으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깃티는 별도의 로고 없이 텍스트 그 자체로 소비자와 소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간의 분위기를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한글 폰트와 영문 폰트를 디자인하는 데에 굉장히 많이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로고를 대체해서 브랜드 확장성을 갖는 기티만의 패턴은 건축 입면의 형태에서 도출되었습니다. 기티는 노출 콘크리트를 타설할 때에 송판무늬 거푸집을 활용해서 타설했습니다. 이 무늬가 건축물의 입면에 고스란히 드러나게 됐고, 길쭉한 막대기 모양이 반복되는 형태를 기티만의 패턴 디자인으로 활용하였습니다. 도로변을 따라서 길게 배치되는 채는 기티의 주동인 리빙 룸입니다. 이 인실 객실인데요. 어, 저희는 진평왕릉을 바라보는 곳에 위치해 있는 장점을 활용해서 어디서나 자연 채광과 자연을 바라볼 수 있게끔 계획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앙부에는 하늘로 나 있는 구멍을 뚫어서 중정을 삽입해 주었습니다. 이 중정은 침실과 그리고 욕실의 사이에 있기 때문에 두 공간에서 모두 자연과 채광을 즐길 수 있고요. 창문도 개폐가 가능하기 때문에 out airing도 가능하도록 계획했습니다.
부속동은 리빙룸의 마당 건너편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부속동 같은 경우에는 주동과는 달리 노출 콘크리트의 평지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본체보다는 조금 더 작은 이 인 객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작은 이 인 객실과 지붕으로는 연결되어 있지만 분리되어 있는 작은 사우나가 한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본체와 부속체에서 모두 활용할 수 있는 하늘이 보이는 사우나를 즐길 수 있습니다.